자, 우리 창균이, 우리 뽀뽀 갈게요, 창균이. 어서.
몬스타 우린 대동단결 반항에 의한 반격 자 방아쇠를 당겨 우린 절대 안 바뀌어 우린 대동단결 지나온 나를 삼켜 진짜가 왔다 알려 종이 위 붓을 갈겨 Hashtag fashion yeah Monsta X we the best best Hashtag.
Let's go, let's go. Come on, come on.
아, 와우, 뭐죠? 연예인 본 기분 같죠?
연예인 기분이요?
네, 이거 제가 사실 그 보고싶쇼의 애청자 중 한 명입니다.
그랬어? 네네. 네. 그쵸, 그쵸, 진짜, 진짜.
제가 진짜로 생방도 잘 챙겨 보시는 거 알잖아요.
아, 그럼요.
그리고 댓글도 남기고 제가 팬카페에도 막 올리고 했었는데 이렇게 나와보니까 뭔가 성공한 덕후랄까.
진짜. 인성. 오.
성덕이라 하죠.
그 저번에 준수 선배님 나왔을 때도 네, 나오셨을 때도 같이 봤잖아요.
말이 뭐 맞습니다.
좋습니다. 정말 많은 분들이 보이는 오디오쇼 보고 계시거든요. 원샷 클로즈업이니까 인사 부탁드릴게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 가을엔 전어, 겨울엔 방어, 그리고 겨울에 딸기가 제철이라 하더라고요.
방어. 네.
그게 바로 접니다. 아이엠.
<laughs> 제철 아이엠 좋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이게 선물이 있습니다.
박기림.
IMC.
뭐? <gasps> Oh my God. Oh my God.
또 나우에서 준비한
오!
보라색 꽃 한번 보여주세요. 비누장미래요. 비누장미.
그러니까요.
비장.
이거 안 그래도 요새 손 씻는 게 진짜 중요하잖아요.
네네. 네네네.
한 입씩 따가지고 손에다가 하면 진짜 로맨틱할 것 같아.
어머, 로맨틱해. 로맨틱해. 진짜.
네.
어머.
비누 장미를 제가 사실 작업실에 있어요.
오. 어머.
비누 장미를 제가 사실 작업실에 있어요.
오.
그게 왜냐면 안 썼고 관리하기가 그냥 냅두면 되는 거라서 이거 제가 꼭 작업실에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.
어. 향도 좋고. 좋습니다. 네. 창균 마음에 쏙
창균 마음에 쏙 드시.
드셨길 바라겠고요. 아, 드디어 우리 창균이, 우리 아이엠이 왔습니다. 근데 보고 싶쇼 하면 다들 뭐 이 영상 얘기를 할 거예요. 창균이가 나오게 된 이유. 그거 이제 있잖아요. V앱 하다가
네네. 뭐 주원이한테 제가 주원아 보고 싶어 나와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갑자기.
IM씨가 나는 왜 안 불러줘? 이랬잖아. 기억나세요?
제가 그렇게 있네?
그렇게 그런 식으로 했어요.
네네, 그렇군요.
엄청 귀엽게 얘기했는데
네네.
진짜 안 불러서 뭔가 섭섭했나요?
아, 그럼요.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라디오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 중 한 명으로서 네, 저는 했으면 좋겠어요.
진짜 좋아해. 아이엠도 했으면 좋겠어. 약간 한다면 약간 어떤 스타일? 테마.
저는 이제 민혁 씨 같은 경우에는 손에 굉장히 재주가 많고 이게 말 언변이 뛰어나잖아요. 저는 그냥 잔잔하게 사연 제가 읽어드리고 하는 그런, 네, 그쵸.
사연을 좀 약간 해결해주고 고민도 해결해주고 고민 타파.
네네. 고민까지는 안 하더라도 고민을 나눌 수 있는 정도의 그런 사람이.
아이엠의 나누기 어때요?
나누기?
네. 그리고 아이엠의 그 고민거리도 나누고 재산도 좀 나눠주는 거야.
네네.
재산도 좀 나눠주는 거야.
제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
네. 어때요? 그러니까 그 뭐 <laughs> 원하는 게 있으면 사주는 거예요.
<laughs> 사실 제 개인 스케줄이 이게 아마 처음일 거예요.
네.
<laughs> 12월 들어서, 예, 요 근래 들어서 재정 여기까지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요 근래, 네, 요 근래, 네, 없었어요. <laughs> 네, 모두가 허덕이고 있습니다.
맞습니다.
네. <laughs> 사실 나우 지금 처음 와보죠?
맞아요.
맞죠? 어때요, 여기 좀 환경이?
최첨단.
그쵸?
그리고 그니까요.
카메라가 방송국보다 좋아요. 진짜.
그리고 화질이 일단 엄청나다는 점.
진짜 좋아요. 화면 봐봐요. 이게 그리고 심지어 이 화질에 뽀샷이까지 다 들어가.
그니까요. 그니까요. 굉장히 잘 나오더라고요, 여기가.
음향도 좋고.
역시 간 네이버라 생각합니다.
그쵸, 그쵸.
저희가 옛날에 또 네이버에서 책 읽기 했거든요. 네.
저희 네이버랑 또 친해요. 예, 맞아요, 맞아요.
네, 맞습니다.
그래서 사실 오늘 이거 물어보는 분들이 좀 많아가지고, 그 저희 공개된 거 있잖아요. 어제 공개됐죠, 아마. 그 러브킬라 코스튬.
네네네.
모니터 했어요?
아직이요.
아, 못했어요?
<laughs> 네.
아, 왜냐면 바빴어. 네. 창규 야구선수 진짜 멋있었다고.
감사합니다. 사실 그게
비하인드 뭐 좀 얘기 좀 해주세요.
맨 처음에는 좀 헐렁헐렁한 거였는데, 그 바지가 좀 헐렁헐렁한 거였는데, 몬베베분들이 뭔가 그래도 좀 타이트한 라인이 돋보이는 거를 좋아하시지 않을까 해서 스타일리스트 분이 그걸 하셔가지고 그 라인을 좀 잡아줬어요.
다시 뭐가. 네네네. 맞아요. 다 꼬맸어, 그걸. 네. 그 사실 그게 자세히 보면 엉덩이 부분이 울었어요.
네, 울고 있어요.
진짜 많이 줄였거든요, 창균이가.
네네.
그래가지고 그런 비하인드가 있었다.
네.
저는 뭐
바지가 이게 길어가지고 샤워. 네, 샤워랑. 샤워랑. <laughs> 그 누가 자꾸 샤워 나오냐고. <laughs> 바지 접고, 바지 접고.
그 다음에 옷이 너무 작아가지고 네, 가슴이 튀어나올 것 같더라고요.
네, 맞아요.
사랑해요. 사랑해.
그래가지고 이제 옆에 다 잘랐죠, 가위로.
맞아요.
네네네.
벌크업을 이참에 해보시는 건 어떤지.
뭐 나쁘지 않죠. 그냥 생각만 항상 하고 있어요. 상상 운동이랄까요?
상상, 오케이.
네.
맛있게 먹어요. 냠냠냠. 쩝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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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쩝쩝.